허경영의 Call Me와 Right Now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그런 음악이 없었어. 그게 딱 나오고 나서 그냥 갑자기 케이팝이 나오지? 그래가지고 내가 그 케이팝에 좀 강남 스타일을 만들었지, 내 거 가지고. 갑자기 싸이가 그냥 전 세계를 때리면서 케이팝이 바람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중앙일보 띄워봐 사설, 케이팝의 원인 제공자는 허경영이다. 모든 연예인의 활동은 허경영이다. 띄워봐. 우산산자 재밌잖아요? 네. 내가 저거 돌린 거야. 그래서 <laughs> 우산 안에 4명을, 사실 우산 안에 4명이 걸어갈 수 있나? 근데 저 우산은 4명을 싣고 가네. 그 500궁이야. 이 사람이 있었죠. 중앙일보. 중앙 있죠, 그죠? 아, 그리운 허본좌. 내가 요때가 대통령 안 나갔을 때야. 아, 그러니까, 이거 올려봐. 야권 단일화가 안 되고 잘 안 되고 있죠? 박근혜, 문재인, 안철수 후보, 도대체 차별화 안 돼. 이렇게 허전한 선거 때문에 간절히 그리운 이런 분이 계시다. 그 별명도 거룩한 허본좌, 바로 허경영 후보다. 허본좌와 비교하면 박문안은 작은 감자로 보인다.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게 사설이야, 사설. 이게 중앙일보 사설입니다. 작은 감자로 사람하고 감자하고 같나? 어마어마한 거야. 이거 진짜 이거 명예훼손에 걸려요. 이거 명예훼손에 걸리는 거야. 그런데도 중앙일보의 논설위원인데 그 뭐라 할 수 있나? 허경영과 비교하면 아주 나 요거 읽을 때마다 깜짝. 이렇게 허전한 성내 간절히 그리움이다. 그 별명도 그러가 허본좌. 허경영 허본좌와 비교하면 박문안은 작은 감자로 보인다. 요거도 봐줄만해. 근데 그분의 발밑에 까마득히 못 미친다. 이게 농담이 아니야. 그분의 발밑에 까마득히 못 미친다. 이렇게 해놔서 안 했어요. 그분은 5년 전 애굽의 시나이산에서 계시를 받은 모세처럼 나타나셨다. 그리고 돌판에 불로 새긴 십계명 같은 공약들로 우리 머리를 내리치셨다. 아, 대단한 거야. 이게 지방신문이 아니고 중앙일보야. 사설이에요, 사설. 또 봐. 안철수는 국회의원 100명을 자르자고 했고, 박근혜 문재인은 아마추어적 발상이라며 잽을 날렸다. 그지? 그나마 반박한 쪽은 심상정 노회찬이다. 학교 폭력 줄이자고 학생수 줄이자는 거냐? 좀 더 연장하면 유신으로 국회를 해산한 박정희 말로 영웅이란 뜻도 되겠다. 하지만 짧은 생각들이다. 허본좌는 통 크게 국회의원 200명을 자르겠다며 미개한 국회에 출마 고시를 도입하겠다고 분노하셨다.
그죠? 나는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하겠다고 그랬지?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겠다는 의지는 바위처럼 굳었다. 드디어 정당한 제도 없애고 모두 무소속으로 출마시키겠다고 화끈하게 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무소속이 안 되면 나라 망해. 알았죠? 패거리로 몰리면 안 돼. 알겠죠? 이게 우리가 허본좌에 비하면 비정규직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문재인의 공약 째째하다. 그제? 그분은 모든 비정규직의 월급 150원 이상 중소기업 근로자에게 매달 100만 원의 쿠폰을 줬다. 그제? 중소기업 들어가는 사람은 대기업 가는 사람 안 줘. 중소기업 들어가는 사람은 100만 원을 보태줘. 월급에다. 괜찮잖아? 또한 노조 시위는 무조건 무기징역으로 다스린다. 노조 해가지고 회사가 멈추고 이런 거는 절대 안 돼. 그죠? 기업 friendly로 과감한 투자를 끌어냈다는 복안이시다. 그 많은 재원을 어떻게 조달하고 걱정 붙들어 매시라. 오히려 허본좌는 직접세를 싹 없앤다는 보너스 공약을 얹어주셨다. 그죠? 그리고 방문안과 똑같이 필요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국가 예산 줄이며 다 된다는 센스 있는 해법을 내놓으셨다. 이건 돈이나 숫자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마치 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5,000명을 먹여 살린 예수님의 오병이어 같은 기적처럼. 그래 안 그래? 이 사람이 이 말이 이상한 게 모세가 나오고 예수의 기적이 나오고 이 사람은 은간히 나를 갖다가 뭔가 느낌이 있는 거야. 다른 후보들이 소통과 화합을 말했는데 그분은 해방을 이야기했다. 이른바 5대 해방이다. 시험 해방. 학생들은 한 과목만 공부하면 돼. 뭐 때문에 수능을 여러 개를 보나? 자기 좋아하는 거 한 과목만 보라 이 말이야. 그것만 평생 시험을 대학 들어가기 전에 보아서 그 점수대로 자기 전공 과목 가면 되죠. 두 번째 결혼 해방. 바로 1억 줘버려. <laughs> 아주 간단해. 등록금 해방. 반값이 아니라 완전 공짜다. 장학재단을 전부 자유롭게 해줘가지고 장학금인 독일같이 넘치게 해버려. 독일 대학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무료야. 등록금 받는 대학은 한 개도 없어. 그 왜 그렇게 했어? 장학금이 남아 돌아가. 하도 장학재단이 많아가지고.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 등록금 해방. 반값이 아니라 완전 공짜야. 군대 해방, 징병제 폐지. 전부 돈 주고 모병제 하겠다. 20살짜리도 끌어오고 60살 먹은 사람도 군대 오겠다면 월급 줘. 그러니까 군 내부반에 60살, 20살, 50살 나이가 다 달라요. 다 군대 갔다 온 사람이 절반이 넘어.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애들이 교육이 돼 안 돼? 젊은 애들이 노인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군대에서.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사람하고 대화하니까 견문이 넓어져. 굉장히 달라져요. 그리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가 막 섞여 있네. 75살까지 군대 허용해, 일반 병으로. 그러면 노인 실업자들이 군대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전투가 요새 소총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그 열심히 뭐 인터넷 뭐 집어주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요 군대 해방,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모병제로 하겠다는 거야. 취업 해방, 청년은 죄다 국가 인턴, 청년이 취업이 안 되면 국가 인턴으로 월급이 나가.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취업을 누가 책임져? 국가가. 국가가 민간 기업들하고 소통해서 전부 취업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겠다. 좋아, 안 좋아? 이 사람이 이런 거 아주, 아니, 내 공약을 이 사람은 다 메모해놨던 거야. 그죠? 어디 이뿐이라 투표시간 연장 논란도 5년 전에 이미 내다보셨다. 그래서 미리 15세까지 선거권을 주시고 15살까지 중학생은 투표하는 거예요. 무조건. 왜 배워야 되냐? 중학생 때 가서 투표를 해봐야 민주주의를 알아. 안 해본 사람은 그걸 잘 몰라. 그래야 애들이 정치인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야. 어머, 저 사람은 왜 저래? 이렇게 애들이 투표를 먼저 해봐야 돼. 부모한테 15살은 부모 말을 들어. 그러면 끌려가서 투표하는 거야. 그러면은 15살짜리 애들은 투표한 날 돈을 줘. 얼마를 주냐? 5만 원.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엄마가 애 둘만 데려가면 10만 원이 나오네. 뭐 무슨 청소년은 돈을 주는 거야. 나 투표하러 가는 날 여기는 그게 안 해놨더라. 자, 시 주시고 국민이 원한다면 무한투표까지 허용할 기시했다. 이렇게 친절하게 맞춤형 구원을 약속한 정치인들이 본 적 있는가? 이 사람이 굉장히 나를 좋게 본 거야. 따지고 보면 예능 정치의 저작권도 허본좌 소유야. 힐링 캠프나 무슨 무슨 콘서트보다 훨씬 먼저 예능 무대에 섰다. 직접 Right Now 콘서트를 열었지. Call Me를 부르셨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불러봐 넌 시험합격. 살도 빠지고 키도 커지고 더 빼지고. 그지? 88만 원 세대를 넘은 국민의 절망을 어루만지는 노래했다. 곧바로 음원 차트 1위 상위권을 휩쓴 건 너무 당연하다. 와. 그분은 이듬해 싸이가 Right Now를 발표해 표절시비를 불렀지만 별 말씀 없었다. 거의 통큰 양복 없으면 오늘의 강남스타일 신도로는 불가능했을지 모른다. 그죠? 어? 마치 단일화가 전부인 양 18대 대선판이 쪼그라들었다. 그지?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불행히도 허본좌는 박근혜와 결혼설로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바람에 19대 대선에 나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 내가 나갔잖아 이제 나중에. 거의 빈자리가 너무 커 보인다. 이게 끝이야. 이게 우리나라의 중앙일보 가장 큰 어떤 신문사들이 논설위원이 본 허경영이야. 근데 허경영을 사기꾼이다 뭐다 이러면 되겠나? 허경영을 이렇게 이분이 아 그리운 허본좌 중앙일보지? 여기에서 허경영을 평가한 거야. 그 사람들은 내에 비하면 감자, 작은 감자로 보여.
그리고 발밑에 까마득히 못 미쳐. 발바닥 밑에. 이게 보통 일이야? 나를 보는 지성인들의 시각은 날카로워. 이미 나를 다 분석하고 있어. 대단하죠? 이미 신인을 볼 줄 아는 천재들은 천재를 알아보는 거야. 알겠죠? 재밌죠? 나 이런 속시원한 글을 그 당시 썼다는 거. 내 대통령 안 나간 사람한테 이걸 쓴 거야. 아, 허경영 씨 안 나오니까, 아, 그리운 허본좌. 그것도 또 요번에 나오면 무슨 말을 할 건가 궁금했는데. <laughs> 안 나오니까 서운한 거지. 저기 일어선 사람이 누구야? 어디를 가노? 재밌지? 재밌죠? 자, 이 이름이 뭐야, 이 사람? 이철호 사진 올려봐. 이철호, 이철호에게 축복이 영원토록 들어가라. 이철호에게 레벨 5만 모 들어가라. 이철호는 500국 천국 들어가라. 대단하죠? 이 사람 들어가면 집에 가족들 전부 레벨 5만 모 들어가라. 잘 됐죠? 이분이 복을 지은 거야. 그 당시에 나를 이렇게 내 공약을 분석해가지고 다 자기 마음에 들었던 거야. 아니, 내한테 비하면 여야 후보가 작은 감자로 보여? 이야, 그리고 내 발밑에 까마득히 못 미쳐? 엄청난 이야기야. 저 사람 저 고소 안 당했는지 몰라. 그러죠? 내를 지성인들이 나를 보는 눈이 있어요. 그래 허청년 그 애들이 전부 박사, 머리 좋은 애들, 전부 부잣집 애들, 이런 애들이었거든. 근데 나를 그렇게 좋게 결사옹위하는 그런 부대였잖아. 그러죠? 그러니까 신인이 언제 어떻게 아시아 통일을 할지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가지고 종교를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교회는 안 가고 절에는 안 가면서 인공지능을 믿는 종교가 지금 만들어졌어. 있어요. 그런데 인공지능을 믿는다고 그게 어떤 영적 행위가 없어요. 근데 이제 재미로 일본에서 만들어놨어. 그래서 컴퓨터 갖다 놓고 절하고 막 그래 지금. <laughs> 일본에 인공지능 교회가 있어요. 인공지능의 절이 있다고. 그리고 인공지능 컴퓨터 갖다 모셔놓고 거기서 절을 해. 부처가 앉아있는 자리에 인터넷을 갖다 놓은 거야. 그리고 예배 보고 뭐 저끼리 그래. <laughs> 이미 인터넷 종교가 나타났어. 알겠죠? 옛날에 우리가 태양을 숭상하는 종교가 있었잖아요. 태양신을. 그처럼 똑같이 인터넷을 숭상하는 종교가 일본에서 발생했어. 지금 그 실제 텔레비에 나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신인은 알려지면은 전 세계에 퍼지는 속도가 한 달이면 끝나.
선생님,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진이님 질문 건너뛰고 체험 사례 올리면 안 돼요?
그렇게 해, 그렇게.
네, 오늘 질문은
질문 하나만 해도 오늘 넘치죠?
그러면 체험 사례 준비된 거 올려드리겠습니다.
재밌죠? 아, 엄청 재밌어. 뭐 시간이 짧아 그렇지. 내가 나를 평가하는 게 아니야. 유명한 언론사의 논설위원이 날 평가한 거예요. 그 정도로 알고 계셔야 돼요. 허청년도 얘들이 겁이 나서 보도도 안 해. 옛날에. 그러니까 어떤 신문은 보도를 했잖아. 재밌죠?
안녕하세요. 김해.